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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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노우 하레이션! 뭐 먹지?
즈으어어 너넌 하하하 이럴 때 보리차를 한 잔씩 마시면서 게임을 플레이하시면 되줄로 아래옵니다.
어... 오케이. 보리차가 필요하네. 와, 근데 진짜 뭐가 많은데 먹을 게 진짜 없네. 뭘 먹지? 고민될 때는 뭐다? 고민될 때는
고민될 때는 닥터페퍼지.
고민될 때는 닥터페퍼라고? 닥터페퍼를 왜 먹지? 와, 근데 어제 피티 진짜 빡셌다. 지금 여기 어깨랑 가슴이랑 지금 다 막 욱신욱신거려. 너무너무 아프다. 닥터페퍼를 공짜로 먹어 먹는다고?
마요네즈야 주식십이 먹자.
닥터페퍼를 누가 공짜로 줘? 그렇게 맛있는 음료수를 공짜로 주는 사람도 있고 대단한데? 뭐 코카콜라, 펩시 뭐 이런 거에 공짜로 나눠줄 수 있지만 닥터페퍼를 공짜로 나눠주는 건 말이 안 되지.
민트맛 초코 vs 초코맛 민트.
초코맛 민트 한 표. 일단 초코맛 민트하고 민트맛 초코는 다른 겁니다. 그 비중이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민트가 좋은 거기 때문에 초코는 맛없는데 민트는 맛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초코맛 민트. 음. 중요한 건 초콜릿이 아니야.
펩시 섞은 닥터페퍼 vs 팔백십오 콜라 체리맛 핫.
어, 펩시 섞은 닥터페퍼는 그 완벽한 거 아닌가 그거? 그런 완전식품이 있을 수가 있나? 자, 일단 뭘 해야 될지 모를 때는 바로 이 베이컨이다. 모든 음식의 맛을 살려주는
내가 십이 아니라 나도 십인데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닌데.
신이 주신 음식이지. 아, 나도 씹!
그렇다면 답은 민트맛 민트가 가자.
아, 오케이. 민트맛 민트. 그것도 흥미롭구만.
음, 음,
치약 드세요, 치약.
음, 치약을 왜 먹어? 치약은 먹으면 안 돼. 그 안에 그 탄산 칼슘 때문에 안 돼. 씻고 자라.
근데 정말 민트초코보다 민트애플이 더 맛있음. 민트지트 초코.
아, 그치. 민트가 중요한 거라. 나 초콜릿, 애도 아니고 초콜릿을 왜 먹어? 진정한 어른이라면 민트를 먹어야겠지.
소래눈 vs 데자와 난 둘 다.
아, 그게 브이에스가 되나? 소래는 먹고, 먹고 싶은 날이 있고 데자와 먹고 싶은 날 있잖아. 이 소주 소래눈 같은 경우에는 저런 날 먹어야지. 약간 그 미세먼지 날 많고 칼칼한 날 먹으면 굉장히 좋고, 데자와는 뭔가 이제 좀, 음, 그 안빈 낙도를 추구할 때, 아, 오늘은 뭔가 좀 고급스럽게 가고 싶다. 그럴 때는 데자와지. 그리고 소래눈은 이제 담배 필 때 피, 어, 마시면 좋고, 데자와는 커피 마시면서 마시면 좋아. 어.
아니 보세요. 치약이 민트 맛인 거지 민트가 치약 맛인 거 아니거든요.
음.
아두득 빠두득 스익 스익 아 여기가 아니네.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민트가 먼저냐 치약이 먼저냐 해서 당연히 민트가 먼저지. 어, 무엇을 갖고 싶으세요? 어, 그건 스위트 민트지요. 그런 노래도 안 들어봤어? 근데 할 말은 해야지. 감사합니다. 와. 그 김도님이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야, 까지 마라 이거.
십이요. 회원님.
어.
베이컨. 까드득 까드득 까드득.
먹고 싶어가지고.
결론이 안 나오네. 자동한테 민트 대 자와 초코 소리는 백 퍼센트 먹여보자.
스까 블리엣.
민트초코 vs 양치질한 직후에 귤 먹기.
당연히 양치질이랑 직후에 굴먹기지. 이거도 헷갈린 사람 있나?
캑캑캑 카카카 키읔 케케 케케케 케케케케케 케케 기역 케케케 키읔 기역.
나 이거는 고급 음식에서 너무 못 먹어. 응. <laughs> 테류난.
똥 놓고 똥 넣기 vs 똥 먹고 똥 먹기.
아니 똥을 먹는 건 좀 아니지. 어, 닥전, 닥전이지 이거는. 스카, 스카맨이신가? 아, 기름기가 하나도 없어 볶음밥에. 너무 담백한 볶음밥이다. 감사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수천 년 지나 마침내 선택받은 게임에 카드를 내미는 순간 모두 승자가 누가 될지 아무도 장담 못해. 최선을 다하길 바래. 승자 그래 한번 해봐. 그게 내 전부라면.
요시, 감사합니다.
병동에서 본 황금 밸런스, 김태희 바지에 손 넣기 vs 김태희 손 내 바지에 넣기.
아, 근데 어, 어디 좀 피해가려고 어, 그분이 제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거르겠습니다. 어.
아, 묘하게 피해갔어요. 피해갔어요.
거기다 마요네즈도 넣고 심장이 두 개 있어야 안심인 요리를 만들자.
김태희였죠, 희. 히히. 음, 태희 누군지 몰라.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이렇게 만든 겁니다. 오케이. 아, 깔끔하다. 봐라. 기름기 하나도 없다 지금. 어, 기름기가 전혀 없는 담백한 볶음밥. 감사합니다.
학교에서 슬램덩크 본다고 구라치고 집에 가서 도레미 달빛천사 체리 잔느 다 챙겨봤잖아.
그러니까 나, 나, 나는 저거 최고였던 게 어? 천사소녀 에티. 아, 그 겁나 재밌습니다. 천사소녀 에티 그거 보지 않고 어, 사랑을 알 수가 없어.
똘삼 형님, 제가 불치병에 걸렸습니다. 죽기 전에 형님이 마요네즈를 먹는 거에 붙는 걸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렐라의 손으로 돌리기 vs 렐라 손으로 내육도 돌리기.
두 번째, 두 번째. 그거 천만 원짜리. 그 감, 감각이 천만 원짜리 감각이야. 근데 다 굳이 그거는. 일단은 배워야 돼. 내가 돌리는 건 의미가 없어. 그래서 돌림 다 하고 나서 아, 이런 느낌으로 돌리는 거구나 하고 배울 수 있잖아. 음.
이룬동 엘피 마요네즈 음식 공식 성립 약 육, 육,
읍드가외. 어. 음. 제가 그 사실 생각했을 때 다이어트 하면서 맥주 마시면 약간 다이어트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 맥주를 좀 줄이고 이제 새해부터는 맥주보다는 약간 건강한 음료수로.
킹시콜라의 조또날드 vs 조카콜라의 킹데리아.
킹데리아. 이거는 콜라는 상관없어. 음. 무조건 킹데리아지.
이거 완전 어, 다이어트 음료다. 음, 다이어트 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맥주 좀 줄여야 돼. 음, 맥주를 너무 마셨다.
나도 맥주 엄청 좋아해서 맥주만 마셨는데 몸에 안 좋다고 해서 위스키로 갈아탔잖아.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몸 생각 좀 해서 맥주 안 마시려고요 이제. 음. 맥주 마시면 살찐다길래.
똘삼님 hi, 월요일 에스오엠에이 방송 재밌었어요. 오늘 방송 힘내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음. 음. 그러니까 이 코끼리 요도에다가 카테터 꽂아가지고 이제 배뇨관 이제 <laughs> 코끼리 오줌통이야 이거. 코끼리 지금 입원해가지고 거기 요도에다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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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노우 하레이션. 우 최고다. 감사합니다. 아, 편안하다.
똘삼 다이어트 제대로 하네.
어, 편하다.
맥주 대신 탄산보리차 마시잖아.
음, 그러니까 이제 건강을 위해서 좀 아쉽더라도 맥주는 좀 줄이고 탄산수로 바꿨어요.
아이돌마스터 브이에스 러브라이브.
당연히 다쿠지, 다쿠. 음. 난 그 아이돌 마스터의 문제점, 아이돌 마스터의 문제점은 뭐냐면 저거야. 그 아이돌 마스터 시리즈 중에서 보이그룹이 나왔단 말이야. 하지만 러브라이브에서는 남자가 안 나와요. 그 친구 일 뭐 이런 정도로 지나가는 사람 정도 나오는 거지 절대로 메인 캐릭터 남자가 나오지 않습니다. 응? 나를 끼워놓을 틈새도 없어 러브라이브는.
이제 노인 코레방도 운영하시나요?
아, 제가 운영하려고 한 거 아닌데 운영되고 있네요 지금. 이게 바로 집단 지성이란 겁니다.
펌프 피에스타부터 커스텀 채보라는 게 생겨서 유저가 직접 만들 수 있어요. 혼자서 하려고 만든 채보인 것.
아, 제가 그때는 그 회사 안 다녔기 때문에 어, 커스텀 채보라고요. 알겠습니다. 저 일부러 저거 탈라고 만들었네. 그러면 유에스비 같은 거 꽂아서 하는 거 보네. 예. Yeah! 잠깐만요. 이거 치우고 화장실 갔다 와서. 아, 맥주 안 먹으니까 아쉽네. 야, 근데 이거는 이건 좀 사기인 것 같아. 그 이게 이천오백 원이야. 페트병 하나에. 근데 뭐 취하는 건 똑같네. 맛은 없지만 뭐 그러면 된 거야. 응. 취할 수 있으면 그걸로 된 거야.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데마시안 점 컴.